죄 중에도요, 죄 중에도 우리의 모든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절대 지옥에 안 갑니다. 안 가요. 그런데 가는, 지옥에 가는 죄도 있어. 아멘. 그게 뭐냐? 내가 메시아다. 내가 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찬탈하는 죄는 그건 지옥이에요. 한 번 비침을 받고도 뭐요? 다시 어? 떨어지는 죄는 뭐요? 그거는요, 이단이에요. 이단. 마귀요, 마귀. 어. 한 번 비침을 받는 사람은 절대로요, 어? 지옥에 안 가요. 그런데 지옥 갈 또 죄도 있어요. 그게 뭐요? 내가 예수요. 내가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간 놈은 그건 지옥이요. 그러나 그 외에, 그 외에 주님, 내가 연약해서 죄 지었어요. 내가 부족해서 죄 지었어 하고 회개하는 사람은 절대로 지옥 안 가게 돼 있어요. 이해되셨어요? 이걸 완전히 견고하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저 구원파 이단 같은 놈들은요, 와서 뭐라 그래요? 당신 구원 받았어요? 받았어요. 언제 받았어요? 글쎄, 언제 받았더라? 내가 스무 살 때 받았던가? 어떻게 받았어요? 우리 목사님이 받았다고 그랬어요. 에이, 그 거짓말이에요. 그 틀렸어요. 어? 당신이 구원을 받았다 그러면 언제, 어느 때, 어? 어디서, 몇 시에 받았는지 그건 모르면 뭐예요? 구원 못 받았다 그러거든. 그런데 이 성도들이 거기에 홀딱 넘어가는 거야. 에이고, 없어, 나 몰라, 나는 그러면. 그럼 나는 뭐예요, 이거? 에이고. 그런다고 무슨 뭐 구원을 뭐, 그게 아니여. 어? 구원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 구원이라고 하는 건 내가 그걸 안다고 해서 구원되는 게 아니고 성령의 인치심이요. 내 마음 가운데 성령이 확성할 때가 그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어? 이단한테도 이단한테도 넘어가고 마귀한테도 그래. 너 죄 졌으니까 이놈아, 너는 응? 요한일서 해봐. 어? 요한일서 보라고. 요한일서에 보면 한번 구원받은 사람 죄 아닌다 그랬잖아. 어? 그러니까 너는 구원 못 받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단 마귀가 와서 찾아와서 우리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단호하게 물리쳐야 되는 거야. 단호하게. 이해되셨어요? 완전히 이거는요, 지금 신앙의 기초적의 기초의 기초에 지금요 예방접종을 하는 겁니다. 다시는 여러분들이요, 어? 다시는 여러분들이 죄의 멍에를 메고 죄의 노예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예수 이름 속에는요, 구원뿐만 있는, 있는 게 아니고 뭐가 다 있다? 자유가 있단 말이에요. 자유. 그래서 예수 이름을 알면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죄에서부터 자유요. 죄에서부터 자유. 아멘. 깨달으시면 아멘.